안녕하십니까. 강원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단장 최완기입니다. 우리 대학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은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할 포씨형 지능정보기술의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목표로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업단이 추구하는 인재상인 포씨형 지능정보기술 소프트웨어 기술 인재는 컴퓨팅 사고력과 함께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 능력을 갖춘 분석적 사고력을 겸비한 인재를 의미하며, 이러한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분야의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전공 교육 강화와 부분별 이수 트랙제 지속 운영, 다양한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한 미래융합 가상학과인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운영, 스마트팜, 사물인터넷 등의 융합 연계 전공 운영을 중점 추진하고 대대적 학사 개편을 통한 전교생 소프트웨어 교양 과목 필수 이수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도 에이아이 융합학과 개설로 신기술 분야 전문인재 양성 과정을 확대하였으며, 접경지역과 탄광지역에 있는 강원도의 특수한 지역 상황을 고려하여 강원 열린군대 소프트웨어 교육, 탄광지역 청소년 소프트웨어 캠프 등을 지속 추진하며 소외계층 없이 지역과 소통하는 소프트웨어 가치 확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탄탄한 대학 교육을 통한 전문인재 양성에 집중하고 개방된 사고로 다변하는 미래 사회에 대응하는 융합형 인재 양성을 확대시키며 지역사회와 함께 소프트웨어 진정한 가치를 나누고 확산시키는 지역협력의 중심 주체로 꾸준히 활동할 예정입니다. 지역과 협력하고 미래형 소프트웨어 교육을 선도하는 강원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